안녕하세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GPTs라고 하죠. Custom GPTs라고 하고 OpenAI에서 각자 개인이 자신만의 챗봇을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지원하는데요. GPTs라고 합니다. 앱스토어, 애플의 앱스토어하고 비슷한 건데 각자가 자기가 챗봇을 만들어서 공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자기 혼자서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요. 이 GPTs 기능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엑셀을 올리고 통계를 채팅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셀의 정보가 꽤 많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려고 그러는 거는 전국에 있는 교량 현황 조서를 올리고 그걸로 통계를 검색하는 그런 기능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교량이 약 거의 4만 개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그 한 교량당 정보도 한 20가지 이상 될 겁니다. 뭐 국도냐 고속도로냐부터 시작해서 상부 형식, 경간장 이런 식으로 꽤 많거든요. 상당히 방대한 데이터인데 그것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GPTs에 올리고 설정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미 작년에 발표한 자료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GPTs가. 근데 이제 올해 새롭게 자료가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만드는 방법 자체를 공개한 적은 없었거든요. 제가 GPTs를 만드는 것 자체를 영상으로 만든 적은 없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큰 별거는 없습니다. 별거는 없는데. 자, 그래서 일단 구글에서 전국 교량 현황 조서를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제일 먼저 뜨는 게 건설기술연구원에서 이렇게 링크가 뜨고요. 요거를 누르면 이제 여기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이렇게 들어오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여기 엑셀로 2024 도로교량 및 터널 현황 조서 6월 20일 날 지난달에 올라온 거죠. 자, 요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요 파일을 다운받고 chatGPT에 접속을 하면 이렇게 이제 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새로운 채팅 시작할 때 이걸로 시작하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하고 새로운 채팅 이렇게 시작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요 로그인을 하면은 요 내 그 프로필이죠, 이게. 요걸 클릭을 하면 My GPTs라는 게 있어요. My GPTs. 여기에 들어가 보면 이제 제가 만든 GPTs가 여러 개 쫙 나오죠. 여러분들은 아마 만들어 놓으시지 않았으면 안 나타날 거고, 안 나타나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예전에 만들어 놓은 GPT를 보겠습니다. 작년 데이터를 가지고 만든 GPTs를 보면 여기 만들어 놓은 거 있죠. 한국 교량 터널 지하차도 현황 약 2023 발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가 들어가 보면 요거 누르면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Edit GPTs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왼쪽이 설정을 하는 겁니다. 뭐 create, 그러니까 대화로 이거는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저는 거의 안 쓰고 그냥 configure를 하거든요. configure 눌러서 여기서 이름 넣고, 이게 GPTs 이름이죠. 이름 넣고 그 다음에 description, 다른 사람이 접속을 했을 때 여기 뭐 하는 GPT냐 이거 이제 설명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instruction입니다. 여기 이제 지침이라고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는데 이 챗봇이 어떤 식으로 작동할 것인가를 이제 말로 설명하는 거예요. 말로 설명을 해놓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nversation starters는 처음에 사용자가 접속을 했을 때 어떤 질문을 해야 되는지 얘를 올려놓은 겁니다. 이게 지금 이쪽이 preview거든요. Preview. 그래서 요거 설정을 바꾸면 여기도 preview도 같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속을 하면 이런 모양으로 떠요. 이렇게 모양이 뜨는데 제목 나오고 아까 여기다 제목, 이런 제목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description 밑에 나오고 그 다음에 instruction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conversation starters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클릭만 하면은 요거에 대한 채팅이 시작되는 거죠. 이런 질문으로 채팅을 시작할 수 있게 이렇게 안내를 하는 거죠, 말하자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날리지가 중요합니다. 날리지는 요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 제가 올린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얘가 그래프 같은 거 그려달라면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글화가 잘 안 돼요. 여기 이제 이 말하자면 이제 openai 서버에 한글 지원 그런 게 폰트가 <laughs> 설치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요게 좀 필요한데, 요거는 뭐 안 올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뭐 글자가 좀 깨지긴 하지만 뭐 큰 문제는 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capability는 얘가 어떤 기능을 지원할 거냐라는 건데, 웹 브라우징 할 거냐, 그 다음에 DALL-E, 이거 그냥 image generation이죠. 이미지 생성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웹 브라우징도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웹 브라우징을 켜놓으면 여기에 없는 걸 질문했을 때 웹 브라우저에서 검색을 해갖고 대답할 수가 있거든요. 그건 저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올린 요 파일 내에서만 대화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actions나 뭐 이런 거는 조금 더 고급 기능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한 번쯤 해보시면 거의 다 내용을 파악할 수 있으실 거고요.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작년에 만들었던 그 instruction, 지침이죠. 요거를 제가 복사해 갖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거 다 꼭 정답이 있는 건 아닌데 이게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자, 요 정도로 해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너는 교량 현황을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역할 2023 bridge data.xlsx, 요거 이제 파일 이름이죠. 요 파일을 참조해. 교량에 대한 데이터는 요 안에 시트 이름이 요거거든요. 시트를 참조해. 터널에 대한 데이터는 시트명을 다 이제 적어줍니다. 참조해. 지하차도에 대한 데이터는 시트를 참조해. 이렇게 다 시트명을 알려주고, 데이터를 찾을 때 완전히 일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를 포함하는 것도 찾아줘. 제가 이걸 서울시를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실제 정식 명칭은 서울특별시잖아요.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런 문구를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서울시, 뭐 서울 이런 식으로 해도 서울특별시에 서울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네, 그런 걸 같이 찾아달라는 얘기였고요.
파일에 없는 데이터는 모른다고 해. 이것도 중요합니다. 뭐 없는데 막 있는 것처럼 할 수도 있거든요. hallucination이잖아요, 그게. 그다음에 지역은 시도, 시군구, 읍면동, 리, 필드를 참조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검색을 할 때 뭐 무슨 군에 있는 교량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역이라는 것, 어디에 있는이라는 where, 맞아, 영어로 말하자면 where, 어디에 있는이라고 할 때는 이게 다 다르거든요. column이 이렇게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필드들을 참조해 라는 얘기를 알려줬고, 사용자가 서울의 데이터를 요구하면 서울특별시 데이터를 참조해. 아예 그냥 이렇게 써놨습니다. 준공연도 column은 연도 값이야. 요거는 제가 이걸 왜 써놨냐면 준공연도가 여기 써 있어요. 1997 뭐 이런 식으로 써 있는데 이제 그게 연도인지 아니면 그냥 하나의 숫자인지 이런 걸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아서 이걸 써놓은 겁니다. 날리지로 올린 WHL 파일, 요게 이제 아까 그 matplotlib 환경으로 적용해라고 한 건데, 요게 이제 폰트거든요. 한글 폰트. 한글이 깨져서 나오는데, 요거는 instruction에 이걸 써놨는데도 얘가 그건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필드는 아래와 같음 해갖고 도로 종류, 요거 이제 데이터 필드명을 그대로, 엑셀에 있는 데이터 필드명을 그대로 제가 써준 겁니다. 이런 걸 써줘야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찾을 때 뭐 총 길이, 그 다음에 총 폭, 유효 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찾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이 있다는 걸 얘한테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정도 하니까 그냥 어느 정도는 제가 원하는 대로 잘 찾아주기는 하는데 아마 더 자세하게 입력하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작년 데이터를 갖고 만든 거고요. Create GPT를 누르는 거죠. 네, 새로운 걸 만들겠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다가 해놓고 2024 한국 교량, 교량, 터널, 지하차도 현황 2024년 발표. 아까 2023년 발표였으니까요. 전국의 교량, 터널, 지하차도 현황 공개 해주고, instruction은 작년 거하고 똑같으니까 달라질 게 없으니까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onversation starter, 뭐 예를 들어서 서울시에 있는 교량 목록 뭐 이런 것도 물어볼 수도 있고요. 전국 1910년부터 해마다 준공된 교량들의 숫자를 꺾은 선 그래프로 그려줘. 뭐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이건 뭐 추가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날리지가 중요한데 업로드 파일 해보겠습니다. 파일명을 바꾸지 않고 그냥 그대로 올리려고요. 자, 요겁니다. 요거.
파일 올렸어요. 여기서 파일명을 고쳐줄게요. 왠지 이게 한글 파일명을 쓰면 좀 불안하잖아 하기도 하잖아요. 아, 다운받은 파일이 XLS네요, 그냥. 그래서 이걸 그대로 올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자체가 자, 이렇게 데이터가 다 올라갔기 때문에 이건 끄고요. 웹 브라우징하고 이미지 생성은 끄고, 자, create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only me, 나 혼자 쓰겠다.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요. 그럼 view GPTs 나오니까 이제 실제로 요게 사람들이 접속하면 이런 형상, 이런 모양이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2010년부터 해마다 준공된 교량들의 숫자를 꺾은선 그래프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요. 걔가 아주 빨리 나오진 않아요. 답변이 나온 것 같은데. 파일을 열 수 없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파일을 다시 업로드 해주시면 재시도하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얘가 지금 코딩으로 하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 아, file is not a zip file. 아, 이거 XLS만 지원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열어서 까다롭죠. 열어서 아, 이것도 2023으로 바뀌었네요. 그죠? 열어서 저장을 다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눌러서 그냥 통합문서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뭐 파일명은 똑같이 하고요. 이제 요게 이제 XLS 만들어진 거고요. 자, 이거 편집을 하겠습니다. 다시 요거 누르면 이제 edit 할 수 있거든요. 아까 우리 시트명이 instruction에다 시트명을 줬잖아요. 그죠? 2023 교량 시트, 2023 터널 시트, 2023 지하차도 시트 이렇게 바꿔줬죠. 이것도 XLS X 마지막에 X가 붙죠. 이렇게 갖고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수정되고 나면, 그죠? 저장을 업데이트를 눌러서 저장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다시 1910년부터 해마다 준공된 교량들의 숫자를 꺾은 그래프죠. 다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속도만 조금 빠르면 진짜 유용할 것 같은데, 아, 물론 뭐 엑셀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런 걸 만들려고 하면 한참 걸리겠죠. 아, 제가 참, 내가 정지를 하고요. <laughs> 다시 올려야 되는데 파일을 다시 안 올렸어요. 그죠? 요거 지우고, 요거 X를 누르면 지워집니다. 그 다음에 날리지 다시 업로드 파일 누른 다음에 요거죠.
요거 그리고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한번 해볼까요? 아, 나왔네요. 그죠? 이렇게 영어로 나름대로 자기가, 제가 한글로 입력했잖아요. 파일명도 한글명이고 그런데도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 보면은 지금 2001년에 22,000개 정도 만들어졌고, 2023년에 2023년, 2022년, 2023년 257개. 그다음에 요거 8888은 아마 중국 연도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게 몇 개 있는 것 같더라고요. 888. 뭐 다른 질문을 여기다 올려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서울시에 있는 교량 리스트, 너무 많으니까 서울시에 있는 최대 경간장이 70m가 넘는 교량 리스트, 이런 거 엑셀로 해갖고 정리하려면 되게 쉽진 않거든요. 뭐 sorting 해갖고 뭐 자꾸 막 이렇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 잘 나옵니다. 44개네요. 자꾸 뭐 서울시, 송파구, 뭐 강서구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를 들어서 교량 형식별 교량 개수를 파이 그래프로 그려줘. 이런 것도 가능하죠. 엑셀로 이 작업을 하려면 뭐 그룹별로 몇 개인지 뭐 계산한 다음에 그걸 또 뭐 별도로 어떤 셀에다가 집어넣고 그걸 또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남행교가 23.9% 제일 많고, 이게 뭐죠? RC 슬래브교, 그 다음에 PSC 거더교, 뭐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강박스 거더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엑셀 교량 현황 조서 파일을 올리고 통계 작업을 할 수 있는 나만의 GPTs를 한번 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